자, 오늘은 주말을 맞이해서 제가 메인 탱크 물을 갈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여기 화면에 보이는 게 이제 자바라 통해서 이제 물이 펌핑 아웃이 돼가지고 이제 제가 호스 긴 거를 화장실로 연결을 해놨거든요. 그쪽으로 물이 빠지고 있고요. 이렇게 쭉 옆에 보시면은 보이시나요, 여기? 다른 호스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거는 수돗물? 그러니까 제가 수돗물 탭에 정수기가 한 대 설치가 되어 있는데, 이 정수기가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쓰는 무슨 뭐뭐 코웨이 뭐뭐 해가지고 이런 그런 정수기가 아니라 세라믹 필터가 두 개 들어가 있는 간이 정수기라고 보시면 돼요. 아무래도 이제 현지에서 살다 보면은 가장 큰 고민이 이제 물인데, 한국만큼 물이 깨끗한 것 같긴 합니다. 근데 여기는 건물마다 좀 그런 편차가 심해가지고, 제가 예전에 살던 건물은 정말 그냥 수돗물 틀면은 그냥 컵 이런 데 받았을 때는 모르는데 욕조에 받거나 혹은 깨끗한 좀 플라스틱통에 받아버리면은 살짝 노란색보다는 살짝 밝은 연두색의 빛이 감도는 수돗물이 나왔어요. 그래서 아무튼 여기서는 제가 식수는 생수를 사다 먹고요. 대신 설거지나 이런 거 할 때는 그냥 수돗물을 이용하는데, 그래도 혹시나 좀 불안해서 간이 정수 필터를 설치를 해놨고요. 그 간이 정수 필터를 통해서 지금 보시는 화면에 호스를 통해서 깨끗한 물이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. 다른 분들은 어항 생활 하실 때 이 물을 어떻게 좀 관리를 하시고 환수를 하시고 아니면 아예 어항 청소를 하는지 모르겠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어항 좀 크기가 매우 크진 않지만 작은 편은 아니기에 물을 퍼서 버리고 새로운 물을 또 바스켓 통해 가지고 채우고 이러기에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지금 이렇게 한쪽으로는 물이 계속 빠지고 있고 한쪽에서는 깨끗한 물이 공급이 되고 있는 거, 이렇게 지금 저는 물 관리를 하고 있고요. 대신 단점이 채워지는 동시에 물이 여기로 해서 빠져나가고 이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한 1시간 정도 이제 다른 일을 하면서 <laughs> 이제 집 청소를 한다든지 이렇게 하고, 한 1시간 정도 지나면은 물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투명한 어항을 다시 볼 수가 있습니다.
지금 보시면은 구피들이 이렇게 표면 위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 볼 수 있고요. 가끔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, 가끔이 아닐 거예요. 수돗물 쓰면 안 된다고 했는데 염소도 있고, 그리고 수돗물을 쓰려면은 물을 받아놨다가 24시간 지난 후에 써야 된다고 하는데 문제 없나요? 라고 말씀을 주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한국과 여기는 이 수도 공급이 틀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또 제가 있는 곳은 콘도다 보니까 콘도에 있는 큰 물탱크에 물을 저장을 해놨다가 그거를 각 세대에서 탭 워터를 통해서 쓰는 방식이기 때문에 일단 중앙에서 콘도 전체 물탱크로 이렇게 물이 저장이 되어 있다가 나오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염소 같은 것도 좀 이미 물탱크 안에서 제거가 돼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. 그리고 제가 이 방법을 처음 했을 때는 좀 걱정도 많았어요. 물고기들 단체로 폐사를 한다든지 그럴까봐. 근데 이 방법을 제가 거의 한 반년 이상 쓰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물을 갈고 나서 우리 구피들이 폐사를 한다든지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. 근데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나도 물탱크가, 어항이 있는데 근데 그 어항 사이즈가 작다? 그러면은 다른 분들이 하시는 것처럼 일일이 바가지로 바스켓에 물을 채워서 퍼내고 다시 깨끗한 물을 천천히 이렇게 급수하시는 이런 거를 추천드리고 싶고, 이 방법은 제가 현지에 살면서 제가 쓰는 방법이기 때문에 혹시나 <clears throat> 한국에서 이 방법을 했다가 폐사가 된다고 안 된다 이렇게 제가 개런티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우리 이쪽 현지에서는 이렇게 해도 그쪽 탭 워터는 무리가 없구나, 한 요 정도로 그냥 이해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물이 쭈루루 계속 나오고 있고요. 그리고 새끼 치어들이 굉장히 많이 태어나서 영상에 보시면은 수초들 위로 새끼 치어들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새끼 치어 관련해서 제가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은 태어나는 순간에는 굉장히 작아요. 그리고 태어나는 그 순간에는 움직임이 더디기 때문에 어미 몸속에서 나오자마자 주변에 있던 다른 성어들이 이렇게 잡아먹는 경우가 있는데, 일단 잘 태어나서 한 며칠 정도가 지나면은 이 치어들도 움직임이 굉장히 빠르거든요. 그렇게 되면은 일단 잡아먹히는 확률은 굉장히 줄어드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어느 정도 살짝 아직 치어이긴 하지만 크기가 어느 정도 조금이라도 크면은 그렇게 성어들이 잡아먹거나 하는 거는 제 어항에서는 없는 것 같습니다.
자, 이렇게 하면서 물론 이제 지금 벽면에는 제가 스폰지를 가지고 끼어있던 이끼라든지 이런 거는 다 제거를 이미 해놓은 상태고요. 계속 펌프를 이용해서 물은 빨아서 밖으로 내보내고 있고, 새로운 호스를 통해서 이렇게 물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세팅해 놓고, 지금 한 20분 정도 됐는데 한 나머지 한 30분 정도 더 이런 식으로 세팅해 놓고 기다리다가 오늘 어항 청소는 마무리를 하고자 합니다. 궁금하긴 합니다. 다른 분들이 어떤 식으로 어항 물 환수를 하거나 청소를 하는지, 만약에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고 하면은 공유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한국은 지금 겨울일 거예요. 제가 쓰는 방법으로 혹시나 했다가는 정말 구피들 다 죽을 수 있습니다. 왜냐? 한국 지금 수돗물 온도가 굉장히 차가울 거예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은 여름 아니면은 시도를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겨울이라고 하면은 말 그대로 물 좀 퍼서 실온에서 한 24시간 두시고, 혹은 물을 어느 정도 좀 실내 온도와 비슷하게 됐을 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채우는 방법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어항 물 청소하는 방법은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